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릴스 기술영업부 이광혁 선임 매니저입니다. 저희 브릴스는 로봇 에스아이 기업으로서 자동화를 원하는 고객분들이 현장을 파악을 하고 커스터마이징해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주는 회사입니다. 이번에 최초로 저희가 제조 로봇 라인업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제조 로봇에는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그리고 용접 로봇, 방포 로봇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팔레타이징 솔루션입니다. 팔레타이징 솔루션은 로봇이 박스를 어, 적재하는 솔루션인데요. 무작위로 대응 박스를 팔레트 위에다가 고객이 원하는 층과 그리고 단수와 박스 형태를 설정을 해서 어, 이렇게 보신 것과 같이 진공 그리퍼를 통해서 어, 박스를 고객이 맞게 열과 층과 방향을 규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로봇의 가반하중은 이십오 킬로그램고요. 리치는 천팔백입니다. 박스 무게가 보통은 삼십 킬로그램가 넘지 않기 때문에, 어, 박스는 이십오 킬로그램가 맞고요. 그리고 제일 이상적인 reach는 이천 밀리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보시는 로봇은 reach는 천팔백 밀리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엠이에스 관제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서 지나가는 곳에서, 어, 만약에 작업자가 옆으로 지나가게 된다면은, 어, 알람이 울리게 되고 로봇 동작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안전관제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레타이징 솔루션의 또 한 가지 특징은, 어, 모바일 베이스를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곳에서 베이스를 이동을 해서, 어, 팔레타이징 솔루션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협동 로봇은, 어, 비알에스 공삼공육 씨라는 겁니다. 비알에스는 브릴스를 뜻하는 거고, 공삼은 이제 삼 킬로그램, 가반하중 삼 킬로그램고, 근데 공육은 이제 육백 밀리미터의 reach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C는 협동 로봇의 cobot의 약자인 C입니다. 그래서 저희 브릴스는 협동 로봇 라인이 구성이 되었는데, 지금 보시고 있는 협동 로봇은 비알에스 공삼공육으로서 어, 학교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교육용 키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블럭을 잡고 이송 적재를 하는 것을 보고 있고, 이제 쓰리디 비전 카메라를 이용해서 카메라를 인식을 해서 로봇이 블럭을 잡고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릴스의 협동 로봇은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가반 하중과 현장에 맞는 reach를, reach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반 하중은 삼 킬로그램부터 삼십 킬로그램까지, 그리고 reach는 이천 밀리미터까지 있습니다. 브릴스의 협동 로봇은 방폭 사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접 라인도 따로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